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찬송가 312장, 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53면에 있는 마가복음 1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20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마가복음 1장 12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그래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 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함께 읽습니다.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 전에 올라오시면서 한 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리셨고 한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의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제목입니다. 한국노총으로 인한 직장인 괴롭힘으로 실업급여 9차 받게 하심 감사하며 접수한 산재 좋은 결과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장례 광고가 있습니다. 1-19역 손지연 집사님의 모친 되시는 박경옥 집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빈소는 인천 시민 장례식장 204호고요. 발인은 오늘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후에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시고 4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시면 조금 독특한 표현이 나오는데요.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그랬습니다. 사탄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낸 것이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까 우연히 광야로 내몰리게 된 것도 아닙니다. 성령이 예수님을 억지로 광야로 가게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내쫓으신 겁니다. 우리가 종종 사용하는 표현대로 하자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 곧 사탄에게 시험받는 자리로 쫓겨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 동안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에는 예수님께서 어떤 시험을 받으셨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않은데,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 4장은 이 시험의 내용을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절에 보니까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 먼저 육체적인 고난이 있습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무려 40일을 꼬박 굶으셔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로 정체성에 대한 고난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을 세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돌을 떡으로 바꾸라 라는 시험이었고요. 두 번째는 절하면 천하만국과 영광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는 거였죠. 저는요, 하루 한두 끼만 굶어도 머리가 아프고 막 손이 떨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40일 동안 주리셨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셨을까요? 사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너 지금 되게 배고프지? 이 돌이 떡이 되게 해봐. 너 그런 능력도 있어? 와, 대단하다. 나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섬겨야겠다. 이런 선한 의도로 한 것이 아니라요, 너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근데 배고프다고 돌로 떡을 만드네? 그거 불법이잖아. 메시아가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네? 그게 무슨 구원자고 메시아야. 에이, 형편없네. 별 볼 일 없네. 이것을 기대하면서 시험한 것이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봐라. 그러면 천사가 붙들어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거야 라고 두 번째 시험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뛰어내리지 않는다고 한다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자가 되겠죠. 예수님께서 뛰어내리셨습니다. 근데 천사가 예수님의 발을 잡아주지 않는다면 그 성경은 틀린 것이 되겠죠. 이것이 사탄의 수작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모순을 피하고자 하신 겁니다. 세 번째 유혹은 사탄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모든 것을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위해 자신의 사명과 정체성쯤은 포기해도 된다라는 유혹이었습니다. 이처럼 사탄의 시험의 결론은요, 100% 사람, 100% 하나님이라는 구원자로서의 자격을 드러내기보다 초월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떠한 존재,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열방을 구원하는 데 사용하지 않으시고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불법을 행하는 자라는 사실을 드러내게 하려는 사탄의 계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누구이다, 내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을 정체성이라고 말하거든요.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직분이나 우리가 거하고 있는 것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과 행동, 즉 삶으로 증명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 영적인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받으신 시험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상관없이 너 마음대로 행동해라 라는, 너의 유익을 위하여 행동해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로마 군대와의 싸움으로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와 싸워 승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40일 광야 시험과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시험을 연결지어서 대조하여 설명하곤 합니다. 또 아담의 불순종과 대조하여 설명하기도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영적인 싸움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광야에서 모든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시며 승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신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영적인 시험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영적인 순종의 자리에 계속해서 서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13절 하반절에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서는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앞서 행하신 것을 우리가 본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어떠한 초월적인 힘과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요, 예수 충만이라고 이야기도 하는데요, 하나님께 겸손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의지할 때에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충만한 인생이 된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어 살아가는 것을 성령 충만한 삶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14절부터는 요한이 잡힌 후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한의 사역이 이제 예수님의 사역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데에 그 내용이 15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성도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오해하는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개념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라고 해서 죽어서 가는 어떠한 곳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해가 맞을 수도 있겠다 싶은데 사실은 100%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 나라는요, 단순히 죽어서 가는 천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구원받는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확장하며 살아가는 나라 영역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지키시고 확장한다는 말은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사탄의 유혹으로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했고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죠. 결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통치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들어가거나 이 땅에서 천국행 티켓을 손에 거머쥐는 것이 구원이 아니라 마귀의 통치에서 하나님의 통치로 들어가는 통치 영역, 곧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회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이라는 내 인생의 주인이 버젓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왕노릇하며 살았던 과거의 삶을 회개하고 다시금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이요 통치자요 주인으로 다시금 모셔드리는 일이 곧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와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통치자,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림으로써 철저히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든 제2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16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만나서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소개하기를 어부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어서 17, 18절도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시몬과 안드레에게 앞장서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나를 따라오라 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있어야 할 그 자리는요, 바로 예수님의 뒷자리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걷는 자들을 제자라고 말합니다. 1세기 당시에 선생과 제자의 관계가 성립되기 위해서는요, 제자들이 먼저 선생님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먼저 선생님에게 가서 나의 선생님이 되어 주십시오, 나의 스승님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먼저 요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테스트를 거치기도 하고 능력을 시험해 보기도 하고 진짜 배울 만한 마음이 있는가, 여러 가지의 자격 요건들을 살펴본 후에 아, 내 제자가 되면 좋겠다라고 승낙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1세기 때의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맺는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은 어떻습니까? 이와 반대되지요. 1세기에 보였던 통상적인 모습과 반대의 모습을 보입니다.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두 어부 형제를 제자로 먼저 찾아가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권위를 강조하면서 이 권위를 인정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인 순종의 모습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여전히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본문에 따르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은 어떤 삶의 모습이 있었습니까? 즉각적인 순종이 뒤따랐습니다. 즉, 예수님을 즉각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19절 20절에서도 이 세베대의 아들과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고 먼저 찾아가 부르셨다라고 말씀하는데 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주목해 보아야 할 단어는 바로 곧이라는 단어와 그물이라는 단어입니다. 곧은 즉시, 지금 당장이라는 뜻입니다. 어떠한 주저함 없이 신속하게 예수님을 따라 나섰다라는 거죠. 그물은 어떻습니까? 고기를 잡는 것으로 밥벌이를 하는 어부가 그물을 버렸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택시기사가 택시를 버리고 목사님이 성경책을 버리고 따랐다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따라 나섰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을 위하여 버렸다라는 거고요. 앞으로는 더 이상 과거와 똑같이 살아가지 않겠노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노라 결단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 나섰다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8장 34, 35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8장 34, 35절 말씀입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1세기 당시에 기독교를 믿는다는 것은요, 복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인정을 받거나 평안한 삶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였습니다. 당시 기독교는 네로 황제의 핍박 가운데 있었고요. 신앙을 지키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족과 자신의 생명과 재산, 지위 모든 것을 버려둘 각오와 용기가 필요했던 시대였습니다. 마가복음에서 강조하는 예수님의 제자는 고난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고 희생과 헌신을 각오하고서라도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는 의지와 결단을 가진 제자들입니다. 1세기 당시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제자들처럼 이 시대 예수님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의지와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한 모습이십니까? 여러분은 혹시 교회에 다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제자이십니까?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제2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과 나를 따라 오라 라는 이 예수님의 초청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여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회개하고 믿고 버리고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기꺼이 선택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제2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깨워주시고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셨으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넉넉히 이기셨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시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에 제자들이 즉각적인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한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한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바르게 잘 이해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에 지체 없이 아멘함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이 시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시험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수많은 영적인 전투와 전쟁이 있을 줄로 압니다. 주눅들거나 필패하는 절망적인 인생이 아니라 천사가 수종들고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우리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향한 희생과 헌신을 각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회개하고 믿고 버리고 따르는 예수님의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월요일까지 민족 최대 명절인 설 명절을 보냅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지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게 하시고 소외받고 연약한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먹고 마시는 것, 오가는 모든 여정까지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니 눈동자와 같이 우리 모든 제2가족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의 전에 나오실 때에 귀한 예물 올려드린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인색함이 아니라 기꺼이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물 위에 축복하셔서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되게 하시고 예물과 함께 올려드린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는 줄로 믿사오니 들으신 대로 응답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안전하게 지켜보아여 주시고 예배 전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기도의 제목들과 예배를 마치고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위해 응답하시는 은혜를 맛보는 새벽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금주.